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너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대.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저희는 일단 대통령은 민영 오빠고요.
매일매일 예쁜 너야.
아 지금 아 티라노 티라노사우루스.
우리가 스스로 회복하고 싶으면 뭘 해야 되냐면 첫 번째 나를 점검해야 되지만 나를 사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그래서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우리 청년들에게 내 자녀들아, 고쳐줄게, 회복시켜줄게, 내가 평안함을 줄게. 단 내 안에 있어야 된다.
혼자 걷지
내 뜻대로 나아가야 된다. 그럼 내가 완벽하게 회복시켜 줄게라고 지금 메시지를 계속해서 보내시고 계신다. 해야 됩니까? 하나님과 예수님을 향해 뭘 해야 돼요? 나아가서 기도하면서 만나야 됩니다. 품 안에 뭐 해야 돼요? 안겨야 돼요. 아무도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과 예수님은 지금도 지켜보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외로워할 필요 전혀 없죠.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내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모두 청년들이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청년들도 함께 서로 사랑하고 한 공동체가 됐으면 좋겠고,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우리 청년들을 보시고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함께 교회가 나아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현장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